겨울이 되면 더 짜증이 늘고 또 감정 기복이 커지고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징징거리거나 울고 신경이 날카로워질 수 있어요. 그런 아이들을 돌보며 하루를 보내는 부모님들 역시 자연스럽게 감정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부담이 높아지고 평소보다 육아가 훨씬 더 힘들게 느껴질 수 있겠죠. 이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요즘 아이들이 유난히 더 짜증이 늘고 떼쓰고 평소보다 더 예민해진 느낌 혹시 받으셨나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선생님 저희 아이는 사계절 내내 말을 안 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맞아요. 아이들의 예민함은 평소에도 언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철만 되면 이 아이들이 평소보다 더 힘들어지는 데에는 분명한 과학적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유를 알게 되시면 아이가 말을 안 듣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들이 사실은 몸과 뇌가 보내는 신호였다는 걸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은 겨울에 아이가 왜 더 예민해지고 짜증이 많아지고 또 고집이 세지고 집중도까지 떨어지는지, 그리고 이 시기에 부모님들이 꼭 해주시면 좋을 것들을 근거를 가지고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아이들이 더 예민해지는 과학적 이유 첫 번째는 겨울철 일조량 감소로 세로토닌이 떨어집니다. 겨울에는 해가 뜨는 시간이 짧아지고 햇빛의 세기도 약해집니다. 이 햇빛 부족은 아이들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햇빛이 줄어들면 기분 안정 호르몬 역할을 하는 세로토닌이 감소하고 수면을 조절하는 멜라토닌 분비 리듬도 흐트러지겠죠. 특히 아직 뇌 발달이 한창인 아이들은 이 호르몬 변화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 더 짜증이 늘고 또 감정 기복이 커지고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징징거리거나 울고 신경이 날카로워질 수 있어요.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겨울철에는 우울감, 감정 변화, 예민함이 더 쉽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 아이들을 돌보며 하루를 보내는 부모님들 역시 자연스럽게 감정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부담이 높아지고 평소보다 육아가 훨씬 더 힘들게 느껴질 수 있겠죠. 아이도 부모도 동시에 어려움을 겪는 시기가 바로 겨울입니다. 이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커튼을 활짝 열어주시고 하루에 십 분에서 이십 분이라도 햇빛이 있는 시간대에 산책을 하거나 또 창가에서 노는 등 햇빛 자극을 좀 많이 받게 해주세요. 겨울철 아이들이 더 예민해지는 과학적 이유 두 번째는 실내 활동 증가로 감각 불균형이 옵니다. 겨울철이 되면 다른 계절에 비해 빛도 부족하고 또 기온도 낮아지고 또 차가운 바람 때문에 바깥 활동 자체가 줄어들기 마련인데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실외 활동이 짧아지고 또 하원하면 집으로 바로 귀가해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문제는 이 실내 환경이 아이들의 감각 체계에 단순히 지루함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감각 불균형을 만들어 뇌기능 전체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실내에서는 감각 자극이 너무 적거나 또는 너무 강하거나 이 두 가지로 좀 극대화가 되는데요. 감각 자극이 너무 적을 경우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실내는 바깥보다 소리, 빛, 움직임이 훨씬 제한적이죠. 감각 자극이 부족하면 아이 뇌의 각성 수준이 낮아져서 지루함을 느끼고 또 답답함, 무기력, 짜증, 칭얼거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칠 세까지 아이들은 이 감각 자극을 통해 에너지와 감정을 조절하는 시기라서 감각이 부족하면 예민해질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강한 자극만 들어올 때인데요. 아무래도 집에 오래 머물다 보면 티비를 보거나 태블릿, 스마트폰 같은 이 고자극 화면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미디어 자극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현실 세계의 자극에는 더 쉽게 지루해지는 악순환이 좀 반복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아이는 차분하게 앉아있기 어렵고 또 작은 일에도 감정이 좀 크게 올라오고 부모 말을 듣는 지속 시간이 좀 짧아지죠. 당연히 형제나 친구에게 더 쉽게 폭발하다 보면 다툼도 잦아질 수 있고요. 이처럼 감각 자극이 지나치게 적거나 많으면 불균형이 오게 되고 아이의 뇌는 불안정 모드로 전환됩니다. 집에서 해줄 수 있는 감각 불균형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효과적인 방법은 집에서도 아이가 몸을 충분히 쓰고 또 손을 충분히 쓰고 감각을 균형 있게 쓰는 활동을 좀 실천하는 건데요. 집에서는 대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신체 활동, 예를 들면 스트레칭도 좋고요. 또 풍선 쳐서 주고받기, 그리고 조금 큰 블럭을 쌓거나 구성해서 놀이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소파 위에서 춤을 출 수도 있겠죠. 큰 근육을 사용하게 되면 뇌의 긴장도 빠르게 낮아지고 불안정한 감각이 정리되면서 감정 조절력도 즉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 감각 자극을 자극할 수 있는 촉감놀이나 소근육 활동 또한 뇌의 전전두엽을 자극해서 집중력과 감정 안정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종이접기, 만들기, 가위질, 작은 블럭 조립 등 소근육 놀이도 함께 할 수 있겠죠. 저희 아이는 요즘 젠가나 또 도미노 놀이에 빠져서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소근육 활동을 즐기기도 합니다. 더불어 미디어 노출도 한정된 시간으로 노출하도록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겨울철 아이들이 더 예민해지는 과학적 이유 세 번째는 신체 활동량 감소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합니다. 겨울엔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아이가 가지고 있는 몸에 있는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하고 뿜어낼 기회가 없어집니다. 아이들은 원래 하루 한두 시간은 충분한 대근육 신체 활동 그리고 실외 활동을 해야 하는데 움직이지 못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상승해요. 그 결과 분출되지 못한 에너지들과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로 짜증이나 고집이 증가하고 또 충동성도 더 증가하고 사소한 자극에도 갑자기 화를 내거나 공격 행동이 나오기도 하고 마찬가지로 형제자매끼리 더 많이 싸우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저도 아이가 하원하는 시간에 기온이 영하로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가능한 삼사십 분이라도 꼭 바깥놀이를 하는 시간을 가져요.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기도 하고 또 킥보드를 신나게 타기도 하고 어제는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면서 충분히 움직였거든요. 하원하고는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따뜻한 목도리, 장갑, 감기가 걱정되는 날은 또 마스크까지 착용을 하고 하루 삼사십 분은 실컷 뛰어놀게 한 후에 집에 돌아오면 따뜻한 물로 샤워를 시켜주고 그때부터는 또 집에서의 활동을 시작합니다. 사실 아이들이 하루 종일 스무 명이 넘는 친구들과 이 작은 교실 안에서 계속 부딪히고 기다리고 양보하고 또 소리 자극을 받다 보면 친구와 싸우지 않았더라도 몸 안에서는 스트레스 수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짧고 확실한 바깥 활동이 아이에게 쌓여있던 긴장을 풀어주고 또 감각과 이 감정을 다시 정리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이게 쌓이면 집에 와서의 행동도 훨씬 부드러워지고 아이 표정 자체가 편안해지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겨울철 아이들이 더 예민해지는 과학적 이유 네 번째는 건조한 공기와 코막힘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겨울철 가장 큰 문제는 이 수면인데요. 아이들은 코가 좁고 또 점막이 약해서 조금만 건조해도 코막힘이 생기거나 코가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밤새 깊은 수면에 들어가기가 힘들겠죠. 즉 수면의 질이 다른 계절보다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수면의 질이 나빠지면 다음날 아침부터 예민하고 짜증을 많이 내고 과잉 행동이 나타나고 또 평소보다 말을 훨씬 안 듣습니다. 정확히는 자기 몸이 힘드니 컨디션이 좋지 않음을 표현하는 거지만 육아를 하는 엄마 입장에서는 이유 없는 짜증이 매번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죠. 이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실내 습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체크를 해주시면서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시고 또 코막힘이 심한 아이들은 코세척을 하거나 코막힐 때 뿌리는 약을 좀 사용해서 수면의 어려움을 좀 덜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온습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방 온도도 너무 덥지 않게 적정 온도를 유지해 주시고요. 양치 후에는 입술 보습제도 좀 꼭 발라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겨울철 아이들이 더 예민해지는 과학적 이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면역 활동 증가로 뇌, 몸, 에너지가 분산됩니다. 겨울은 다른 계절보다 바이러스가 훨씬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감기, 독감, 장바이러스 등 다양한 감염성이 동시에 유행하기 때문에 아이의 몸속 면역 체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즉 아이의 면역 체계가 계속해서 싸우는 중인 상태인 거죠. 특히 아이는 어른보다 면역 시스템이 미숙한 상태라 조금만 바이러스에 노출되어도 면역세포가 더 강하게 더 빠르게 반응하려고 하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열도 안 나고 멀쩡해 보여도 아이의 몸 내부에서는 전쟁 중에 가까운 반응이 일어나는 시기라고 합니다. 몸의 에너지가 감정 조절보다 면역으로 먼저 배분되기 때문에 쉽게 지치고 또 짜증이 많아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예민한 행동이 더 잘 나타나는 거예요. 부모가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환경 조절입니다. 물을 자주자주 마시도록 하고 규칙적인 식사, 그리고 장 건강관리로 따뜻한 음식이나 유산균 챙겨 먹기, 섬유질이 있는 과일이나 채소 먹기, 또 체력적으로 너무 과한 일정을 소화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겨울엔 아이의 몸이 이미 바이러스랑 싸우느라 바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철에 아이들이 더 예민해지고 말을 안 듣는 이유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알아보았는데요. 훈육이나 성격 문제가 아니라 몸과 뇌와 환경이 바뀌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생리적인 반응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허용하고 우쭈쭈 원하는 대로만 해줘서는 안 되겠죠. 좀 더 아이의 행동을 이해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을 실천한다면 아이의 행동도 또 부모의 마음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겨울철 육아가 조금 더 가벼워지는 데 도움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육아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